자, 해서 봅시다. 한라. 알겠습니다. 일 점 사. 음, 로딩 창에서 이제 볼 수 있는 에픽창에서 제집. 이건 뭐 쓸모없고 딱히. 이것도 뭐, 음, 플레이어가 많은 시간에 사전 구성팀과 비사전 구성팀의 매칭을 분리합니다. 최소 일곱 팀이 참여해야 게임이 시작됩니다. 아, 드디어 나이스. 아, 좀 나아졌다. 상위권 통계는 이천 등에서 오천 등까지 표본이 집계됩니다. 어째서? 왜 다이아몬드의 통계를 채집하는 거지? 오케이. 오 일차 낮. 음, 음. 막금구 사람을 좀 줄인다는 거지. 그치? 오 일차 낮을 좀 길게 해서 좀 오래 싸우면서 최대한 막금구에 사람이 없게. 금구 카운트 변경. 임시 안전지대가 시작되면은 보안 콘솔이랑 위성 레이더 안 보여. 시야 정보가 아예 없고, 그리고 이제 그 암시야에서 빨간색으로 표시되는 막 싸, 여러 팀 들어가 있으면 빨간색으로 표시되는데 그거 없어졌네. 그리고 거리가 더더욱 멀어졌고 두 팀만 남을 경우 임시 안전지대가 즉시 종료되었어. 아, 오케이. 하이에나. 마지막 막금구 역겨운 운빨 게임 없앴다는 거죠. 대회에서나 거기서나 그냥 막금구 거의 운빨이야. 그냥 한 팀이 어? 거의 그냥 빡센 팀이 바꾸면 그 팀 그냥 죽어. <clears throat> 대회든 랭크든 그냥 운빨이야. 뭐. 운영 그딴 거 필요 없어 거기서 막금구는. 글러브 무기 스킬 사정거리 늘어났고 이건 뭐 딱히 했다 버프할만 했다 생각해. 너무 구렸기 때문에. 토끼무스 너프, 마커스의 영향이 좀 큰 것 같은데. 그리고 창무스 너프, 활무스 버프 먹었죠. 물 좀 마셔야겠다. 이거 얘는 왜 이렇게 솜방망이 너프냐 도대체.
<clears throat> 영 점 오 줄였어도 될 것 같은데 나디는. 얘 너무 세 진짜. 이걸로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이걸로. 라타폰 Q 수준 오 퍼센트 버프. 다니엘 궁극기 데미지 너프. 뭐 다 그냥 거기서 거기인 패치 같은데. 데비 마들렌 음 판정 너프 먹었죠. 너무 이제 약간 궁극기를 이미 표식이 생겼으면은 그냥 무슨 스킬을 쓰든 끌려가. 이동기를 쓰면 저지불가 쓰는 거 아니면. 그래서 너프죠. 대신 이제 내구력 좀 상승됐고 궁이 좀 더 빠르게 발동돼. 라우라 궁극기 살짝 너프했네요. 이동속도 감소는 그래도 좀 그래도 체감 될 것 같아. 라우라 되게 좋았는데 Q 피해량 너프 안 먹은 거는 좀 의외네. 그리고 레녹스 위풍당당. 음, 얘는 뭐 이래도 안 쓸 것 같아 그냥. 다음 레온 평타 데미지 버프. 더블 레온 버프죠 거의. 파리온 딱히 아니고. 리오 쿨 타임 뭐 대충 그 무기 체인지 버프 해주고 체력 버프하고 궁극기 이제 이속 감소 슬로우 버프. 마르티나 어 이거 나쁘지 않은 버프지 이거 칠 스택이면. 마이 너프 먹었죠. 이속 증가 육 퍼센트 너프 먹었고 꽤 많이 먹었네. 방어력 증가 사 퍼센트. 뭐 나쁘지 않게 먹은 것 같아요. 마커스 아 오케이. 할 말 존나 많네. 얘 왜 버프했냐? 그냥 개사기인데 지금. 매그너스 기공증 방망이 방망이 평타 이제 평매그 버프했고 이 데미지 이제 공격력 계수 그냥 깡공 매그만 버프 먹었네. 버니스 궁극기 아우 이거 좀 세게 먹었죠 이거. 이거 되게 더 막 일단 W 시야 제공 보면 이건 진짜 세게 먹은 거고 궁극기도 생각보다 세지 이거. 궁극기 전이가 생각보다 이게 되게 신경 쓰이거든. 이제 클로에 하는 나이 내 입장에서 많이 신경 쓰여. 그다음 쇼 W가 이제 살짝 버프를 먹었는데 이게 애매하네요. 이게 그래도 안 쓸 것 같긴 한데. 요이치 기본 방어력 사 너프. 몸을 조금 너프 시켰네. 사 정도면 뭐 낮은 건 아니죠.
수아, 망치 수아 버프. 아니, 수아는 왜 자꾸 버프 먹이지? 너프 왜 이렇게 어, 게임이 잘못됐는데 이거 진짜? 아, 왜 너프 먹어야 되는 애들이 너프를 안 먹고. 아, 왜 이렇게 클로에한테만 각박한데 이 세상이. 왜 나 내 거 너프 할 땐 존나 세게 먹었어. 왜 나만 영 점 삼에다가 슬로우까지 다 너프 먹어? 왜 나만. 통계는 이, 이때보다 안 좋았는데. 시셀라 패시브 평타가 이제 좀 자연스럽게 나가라고. 뭐 딱히 평타 칠 정도면 셀라가 거의 죽는 거리기 때문에. 실비아 buff W 범위. 오, 이거 꽤 그래도 체감 될 것 같은데. 바이크 W 되게 범위가 짧아가지고 생각보다 안 맞는 경우가 많았어. 근데 너프는 안 본 것 같은데 아직. 아, 몰라. 아델라 레이피어는 뭐 버프, 레이피어는 버프 몰라 상관없고요 딱히. 캐슬링 E를 제일 마지막에 찍기 때문에 굉장히 유의미한 그 버프네. 딱히 아델라도 안 좋은 것 같진 않은데 얘는 스킵할게. 내가 잘 모르겠어가지고. 얘는 뭐 데미지가 너무 약하기 때문에 그냥 이동기도 없고 해서. 아비게일 미친. 별로 못하겠는데 이거. 아, 조졌네. 아, 대회에서 아비게일 나올 수도 있겠다 이거. 아, 좆됐네 이거. 아야 W cool time 일 초씩 버프. 아이작 오, 드디어 대대적인 이제 W에 있는 보호막 파괴를 삭제시키고 이제 전체적으로 일단 데미지 증가, 유지력도 증가. 그리고 E에 이제 보호막 파괴가 생겼네요. 좀 더 신중하게 써야 하지만 아이작의 기본 내구도를 강화하고. 근데 이걸로 될까? 이게 애매하네. 어, 아직 봐야 알겠지 결국은. 게임이. 음, 어, 드디어 톤파얀의 스킬 위력을 감소시킵니다. 와, 삼십 퍼센트 감소. 와, 드디어 드디어 좀 제대로 된 패치가. 근데 왜 얀을 이렇게 좀 야무지게 너프 시켜놓고 왜 수아나 라디는 왜? 엠마! 암기 엠마 버프 하나도 의미 없고 그냥 아르카나 계속 쓸 것 같아요.
이런 유의미하게 버프 먹은 것 같은데 딱히 그래도 좋아지긴 힘들 것 같다. 이안 체력 소모량이 있었구나. 나 이거 체력 소모량 있는지도 몰랐는데. 아니, 너프를 안 <laughs> 모르는데 아직. 자이글 스킬 증폭 와우 오 점 사 쩐다잉. 그냥 데미지 미치겠다. 재키 기공 공속 증가. 어, 하나도 의미 없어요. 제니 패시브. 어, 어, 제니 구리긴 했어. 카밀로 기본 방어력 삼 증가. 이거는 이거는 대회에서 되게 좋겠는데. 랭크에서 카밀로가 뭐 좋은 픽은 아니었으니까. 캐시 아, 좀 제대로 된 너프했나? 오, 그래도 뭐 솔직히 세게 버프한 건 아닌데 나, 그렇게 나쁘진 않네. W 데미지가 너프를 먹었어야 되는데. 난 클로에가 너프 먹을 줄 몰랐다. 내가 최근에 게임을 너무 많이 했나? 진정하고 테오도르 버프. 필릭스 레벨당 공격력 영 점 삼 너프 먹었고 공중에 띄우는 시간. 아, 이거 그래도 필릭스가 그나마 제일 야무졌다. 패치 너프 세게 먹었네 저거. 프리야 의미 없고. 피오라 스증. 어차피 내 피밖에 안 쓰니까. 피올로 레벨당 방어력 증가, 이콜 타임 감소. <clears throat> 피오는 뭐 나빼드 정도? 클로에 이제 궁극기 있으면 더 아프게 맞아요. 현우 궁 반감. 아, 현우는 왜? 오케이. 뭐야 이거. 육십 퍼센트 치감. 아니 왜. 아, 암기도 돌라고. 왜. 왜 씨발 암기만 안 줘.
더 데스. 유리구슬 스킬 증폭. 와, 미치다. 미친다 이거. 개쩐다 이거. 와, 개쩌는데 이거 진짜? 진홍빛 낫 이것도 엄청 좋은데 이거 지갑 때문에. 어차피 그냥 도끼 캐릭터는 이건 그냥 아비게일 가라고 만든 템 같아. 피아나에 생겼네 저게. 더 데스 유리구슬의 혈샘. 어, 뭐야, 비칭 공격, 공격력 생겼다. 이거 좀 쓸만한데? 어, 비칭에 공격력이 생겼네. 대충 뭐 딱히 많이 건든 건 없고 이제 그냥 혈팽무기 나온 사람들만, 혈팽무기 나온 애들만 그냥 좋은 거지. 딱히 바뀌는 건 없을 것 같고 내일부터는 클로에 말고 다른 걸로 찾아뵙겠습니다.
인형이 움직이고 있다고?
존나 오반데 이거.
<laughs> 농담도 참.
점수가 낮으니까 징징댈 수밖에 없구만. 패치노트는 여기까지 오늘.